네, 소천신당 아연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주부리에서 오시는 신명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신명 제자의 조상 몸주신, 조상신 몸주신이죠. 몸주신이라는 거는 나와 항상 내 몸에 왕래를 하시면서 자손과 항상 함께 하시는 신이 몸주신입니다. 조상신 중에서도 저 울대에서도 올 수 있고 후망부리에서도 올 수도 있는데 대부분 후망부리에서 몸주신을 잡고, 그렇다고 뭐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저 울대에서도 몸주신으로, 조상 중에서 몸주신으로 올 수도 있는 걸 항상 제 얘기를 듣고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후망부리에서, 후망부리, 고주부리에서 오시는 신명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데, 음, 신명은, 조상, 조상 신명은 어느 데에서 오시든 간에 어, 후망부리 부모 당대에서 오셨다고 원력이 약한 거 아니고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당대에서 어느 제자님은 당대에서 할머니 한 분만 음, 오시어 가지고 뭐 자가주택을 마련할 정도도 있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딱 움직여서. 그래서 후망부리라고 어, 신명이 원력이 약한 게 아니고, 아연은 항상 신으로 오시는 분 중에서 원력을 갖고 능력을 갖고 오시는 게 신이지, 그 원력도 능력도 없으면서 아무나 오시면은 그건 조상입니다. 조상. 그냥 조상으로 치부해야지. 음, 옛날에 어느 분 보니까 조상을 다 잡아놨더라고요. 다. 부모서부터 고조꾸리, 보조부리까지 할머니 할아버지 잡으면은 부모가 돌아가셨다면 여덟 분 아닙니까? 여덟 분을 다 신명이랍니다. 다 신명. 이럴 수는 없어요. 이런 경우는 안 됩니다. 그럼 너도 신명, 나도 신명. 네 신명이 강하냐, 내 신명이 강하냐. 서로 다툼밖에 안 되고 합수도 안 되고 안 됩니다. 이럴, 이럴 때는. 그래서 후망부리에서 오신다고 신명이 약한 거 아니고 선망부리, 높은 데에서 오신다고 신명이 강한 거 절대 아닙니다. 아연이 재차 말씀드리듯이 신명은 어느 데에서 오시든 간에 강한 원력, 강한 신의 능력, 그 다음에 신의 명패를 받아갖고 와야만이 음, 자손이든 신선생이든 신명을 합수 받아주고 신명으로 인정합니다. 아무 조상이나 신은 절대 아닙니다. 음, 아무 조상을 갖다 놓고 너도 신 나도 신 이거는 절대 안 된다는 걸 재차 말씀드리고, 그러면 고주부리에서 오시는 이제 신명에 대해서 지금 논하고 있는데, 고주부리에서 오시는 신명은 어느 신으로 오실까요? 어느 신으로 오실까요?
고조부리에서부터 시작되는 신이 도사십니다. 도줄이십니다. 도줄. 음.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통령삼입니다. 통계적으로 고조부리부터 도사신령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중 어느 분은 어느 저 제자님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중주부리 할아버지가 도사시랍니다. 중주. 어. 자, 중주에서 도사 뭐 오실 수 있겠죠. 자손맘입니다. 자손. 중주 할아버지 보고 할아버지 도사하세요. 당대 할아버지 보고 할아버지 도사하세요. 이거는 인간 생각이고, 도사 할아버지로 도줄로 오시는 신명이 고주부리부터 그 이상부터 도줄로 오실 수 있다는 건 어, 통계적입니다. 통계적에서 이 고주부리 신명에서도 도사조를 잡고 그 다음에 고주부리에서도 할머니 오시겠죠. 자, 윗대로 올라갈수록 신은 몸주신 중에서 주장으로 오실 확률이 높습니다. 봐요. 고주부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신으로 오셨는데 당대, 아 저는 당대라고 말씀드려요. 음, 많이 헷갈리니까 당대나 부모 신명이 주장하면 되겠어요? 이 주장 신명은 토탈 신명을 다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신명인데 후망부리에서 어떻게 주장신을 잡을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되고, 최소한 고주부리 이상부터 신명으로 오셔가지고 몸주신 중에서도 주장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자, 신명 제자분들, 애동 제자분들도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건데, 신을 공판을 짓고 신을 합수를 받을 때, 신을 판단 지을 때 여차 여차해서 하여튼 뭐 운이 좋다든가 아니면 그 신명이 강하든가, 주장신을 일단 쫙 잡아놓으면 그 밑에 신명은 그냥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신명이 고주부리부터 이제 잡을 수 있는데, 자, 고주부리 할아버지가, 고주부리 할머니가 내가 주장이야 하고 안땅에 들어서서 딱 이제 사위로 말하면 반장입니다. 반장. 학급으로 말하면 반장인데, 아니면 학교 선생님, 담임 선생님을 치면 돼요. 담임 선생님. 이 주장 신명이 담임 선생님이 딱 그 학생들을 쫙 가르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장신으로 오시는 고주부리 때부터 주장신으로 받으신다면 그 밑에 중주나 당대나 부모신령은 얼차입니다. 얼차. 열중쉬어 차려집니다. 왜? 주장신명이 그 밑에 신명은 주장신명의 그 하명을 지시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애동 제자분들이 주장신을 빨리 잡을수록 신명 정리 공판은 빨리빨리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장신이 이제 중요한데, 어, 주장신을 처음부터 신굿하는 그날부터 주장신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 애동 제자분들이 공부하면서 신의 기도하면서 주장신을 잡을 것인가는 뭐 애동 제자분들마다 다 틀리니까 어, 어느 것이 옳다 어느 것이 잘못됐다 할 수는 없고, 고주부리부터 주장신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장신을 빨리 잡을수록 받아들수록 아, 신명 공판은 잘 지어지고 신명 가리는 어, 합수는 빨리 받아들 수 있다는 걸 이 시간에 논하고요. 자, 고주부리에서부터 도사신령이 올 수 있습니다. 도사 할아버지. 도사 할아버지입니다. 어, 도사 할아버지 도줄로 오시는 신명이 계실수록 제자는 많이 닦아야 됩니다. 업장을. 다행히 고주부리에서 도사신령이 안 오시고, 뭐 고주부리하고 꼭 도사신령으로 오시는 법은 없습니다. 음. 고주부리에서도 대감 올 수 있고 신장 장군 올 수 있고 고주부리에서도 불사도 올 수 있습니다. 음. 중주부리, 아까 중주부리에서 어, 불사를 논한다고 하는데 이 중주 라인에서 불사 역할이 안 되면 고주부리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고주부리가 아닌 뭐 오 대, 사 대, 육, 육, 어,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팔 대까지도 불사가 가능합니다. 근데 불사나 주장신은 고주에서 거의 잡아드는 게 밑에 라인들을 잘 어, 선두지휘할 수 있는 여건이, 능력이 생긴다, 그 말이죠. 자, 신의 제자가 어, 도줄을 논한다는 것은 업장이 맞습니다. 고주부리에서 도줄로 들어온다면 그 신의 제자는 한없이 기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닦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에서 가장 중점을 여신령, 여신령 중에서 가장 대장으로 할 수 있는 분이 고주부리 불사에서도 올 수 있고, 또 만약에 도사 할아버지가 고주에서 오신다면 남신령 중에서 어, 도사 할아버지가 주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도사 할아버지가 고주부리, 고주부리에서 도줄로 오셔가지고 이 도사 할아버지 능력이 뛰어나야지 주장신을 하는 것이지, 도사 할아버지를 어, 사대에서 잡아놓고도 도사 할아버지 별 능력이 뛰어나지 않고 많이 활약을 안 하신다면 주장신만 잡아놓고 그 밑에 라인에서 많이 움직여 주십니다. 또 고주부리에서도 신장, 장군, 대감을 받아듭니다. 그러니까 이 신명은 어느 데에서 누가 와야 된다는 꼭 그런 틀과 법칙은 없습니다. 또 고주부리 할머니 수에서도 여신장, 여장군, 여대감 역할을 받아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애동 제자님들이나 신애기, 그 다음에 예비 신 제자님들이 항상 염두에 항상 생각해야 될 부분이 틀이 없다 그 얘기예요. 내 인간 수대로, 인간 생각대로, 인간 마음대로 신명을 어느 데에서 어떻게 어떻게 잡을 수가 없고, 가장 정확한 거는 나를 찾아오시는 조상신명, 몸주신명의 뜻을 받들고 그 신명수에서 자손에게 어떤 요구를 원하는가, 자손의 심정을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어, 조상신명 대수를 정해줍니다. 신장장군이라고 후망대, 후망부리에서만 오는 거 아닙니다. 신장장군은 고주부리에서도 어, 올 수 있고 할머니 수에서도 이 여러 신명 원력과 명패를 받아둘 수 있다는 거 항상 명심해 주시고, 어, 고주부리 신명이 다 강할 때가 아니에요. 고주부리 신명에서 약할 때도 있고 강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고주부리라고 다 도사로 오시는 건 아니고, 고주부리 신명을 논할 때 음, 아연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주부리 이상에서 도사 신령이 오실 수 있다는 거. 어, 사 대, 사 대 봉청 고주에서 어, 그런 도, 도줄로 오시는 분들이 고주부리 우리 때부터 오실 수 있으니까 어, 애동제자 여러분들이 신명을 공판을 잡, 음, 받을 때 음, 고주부리까지 올라가려면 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뭐 삼 대, 뭐 당대, 뭐 부모대에서 거의 오시는데, 고주부리까지 오시려면은 애동 제자분들도 그만큼 기도에 집중해서 신명을 잘 받을 수 있는 이런 기도 정신이 어, 필요한 고주부리 사 대인데, 자, 사 대를 받으려면 어, 애동 제자분들이 그 사 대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원력, 그 다음에 명패, 뜻, 이런 걸 중점으로 해서 어, 자꾸 할아버지들하고 할머니들하고 자꾸 본인과 소통을 하다 보면 고주부리에서도 신명으로 가능한데, 자, 고주부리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고주부리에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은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고주부리에서 도사신령이 오셨다고 쳐. 오대에서도 뭐 도사 할아버지가 오셨다고 쳐. 그러면 제자분들이 도사 할아버지는 도사 역할만 하실까? 도줄로만 행하실까? 그거 아닙니다. 도사 할아버지들도 어, 다음 편에 신명에 대해서 어, 논할 일이 있으면 논해드린데, 이 도사 할아버지들도 고조부리, 그 다음에 오대에서도 신장, 장군, 대감 역할을 받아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할아버지 한 분이 도사 역할도 하고 신장, 장군, 대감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거. 만약에 어느 할아버지가 어, 신장, 장군, 저 윗대에서 신장, 장군 역할을 받아들였다면, 그러면 사대 할아버지에서 또 다른 할아버지가 계신가? 또 다른 할아버지가 도사, 한 분은 도사 할아버지하고 또 다른 할아버지가 신장 역할을 하실까? 이거 아니고 한 분이 도사 역할, 도사 할아버지 역할, 그 다음에 신장 장군, 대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는 거. 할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대를 공부할 때 할머니가 예를 들어서 뭐 불사를 뭐 주장 할머니를 잡았다고 쳐요. 그러면 또 다른 어느 날 꿈속이나 뭐 다른 제자한테 일러주기를 할머니가 예, 나 신장 장군 대감 명패 받아갖고 왔다. 그러면 제자님, 애동 제자나 신의 제자님 입장에서 사대부리에서 그러면 또 다른 할머니가 계신가? 사대부리에서 할머니가 세 분인가? 두 분인가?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는데, 어, 한 대에서 할머니 두 분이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한 대에서 한 명만 잡으세요. 할아버지가 됐든 할머니가 됐든 한 분이 불사 역할을 하면서 사대도 마찬가지로 불사 역할을 하면서 신장, 장군, 여대감, 여신장, 여장군, 사대에서도 할머니 불사까지 역할을 다 같이 할 수 있다, 있다는 거 애동 제자님들이 이 부분에서 혼동되지 않고 헷갈리지 않게 음, 잘 정리를 해주시는데, 제자분들이 그렇습니다. 뭐 신명이 그냥 유하게, 예, 유하게 그냥 어, 오시는 분들은 자손 제자가 덜 고생하죠. 신명에서 거의 다 이런 꿈속에 어느 분들은 그럽디다. 하도 자손 제자가 못 알아들으니까 꿈속에서 예, 헬미가 삼 대 불사 할머니다, 불사 할머니 이렇게 그냥 정확하게 일러주는 할머니도 있다고 합디다. 그런 할머니는 뭐 자손을 끔찍하게 생각해서 자손 공부 안 시키고 그냥 막바로 그냥 그렇게 일러주는 할머니가 있는가 하면, 까다로운 할머니, 그런 할머니, 이기적인 그런 할머니들은 단번에 안 일러줍니다. 안 일러주고 그냥 꿈, 꿈으로 선봉하고 자손 몸주로 치고 들어와서 일러주고, 자손이 네가 알아서 나를 찾아봐. 수수께끼는 숨바꼭질. 내가 이런 명패는 이런 원력을 받아왔으니까 네가 나를 찾아봐. 어찌 보면 숨바꼭질 같은 그런 신명도 계시니까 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자손 제자님들이 공부를 해야 되고 기도를 정진을 지극정성으로 기도에 들어가서 자손 찾아오시는 신명과 합수를 잘 받아야지 어, 탈이 없고 또 음, 신의 길도 빨리 갈 수 있고, 또 제일 중요한 자손 제자가 고생을 좀 덜하고. 자, 신명 제자가 고생을 덜하는 길은 다른 것도 없습니다. 기도. 음, 기도하든가 내가 뭐 가진 게 많아서 좋은 선생님을 연을 닫는다든가 한데요. 특히 신의 세계는 연이 중요합니다. 중요. 근데 이 부분을 또 짚고 넘어가면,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뭐 안 오던 신명도 오시고, 또 선생님이나 아니면 내 주변의 연도 좋게 맺어집니다. 근데 내가 운이 나쁠 때는 있던 잘 보던 신명도 어떠한 뭐 동부하러 가신다든가 뭐 어떤, 어떠한 여건이 돼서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신명도 떠버립니다. 떠버리고 어, 신의 연도 안 좋은 연만 들어옵니다. 나한테 해를 끼치고 나한테 손해를 보는 그런 연들이 들어오니까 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제자님들이 신의 공부 매진하고 어, 기도 정진 열심히 해서 나를 찾아오시는 신명과 합수를 잘 받으시라는 걸 아연이 항상 어, 얘기합니다. 이 제차, 삼 차, 사 차 뭐 여러 번 논한다고 해도 항상 기도 정진에 힘써서 나를 찾아오시는 신명을 놓치지 말 것. 신명이 뜨지 않게 항상 신당 관리, 몸주 신명 관리를 잘 하셔서 신명이 가지 천상으로 돌아가시지 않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신의 제자의 몫이고 신의 제자의 할 도리입니다. 네, 아셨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